자, 중국에서 사온 증류기입니다. 자, 뭔가 어, <laughs> 본격적인 기구들이 많아요. 요렇게 해서 증류된 게 똘똘 떨어지고 여기다가 냉각수를 계속 순환시키는 뭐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들어가고 요걸로 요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기 증류된 게 증류된 게 이 관을 타고 똘똘똘똘똘 돌아 나와가지고 밑으로 똑 떨어지는데, 여기에 이제 냉각수를 담아놓고 순환시키면서 여기로 꼴꼴꼴 떨어지게 만드는 뭐 그런 방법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온도를 재야 되니까 여기 온도계 집어넣고 일단은 씻어야 돼. 어우, 귀찮아. 무등산 쌀 막걸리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 담근 술에는 기본적으로 에탄올과 메탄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탄올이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메탄올은 육십 몇 도에서 이제 증류되고 에탄올은 칠십 몇 도에서 증류되고 물은 백 도에서 증류되니까 그걸 이용해서 이제 증류를 시키면 처음에 나온 메탄올은 갖다 버리고, 그건 이제 안 좋은 거니까요. 그 중간 온도에서 나온 것만, 그러니까 에탄올만 이제 잘 걸러내는 거, 이게 이제 증류를 하는 거죠. 여기다가 막걸리를 부어 넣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물이 올라가면서 그 냉각수가 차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온도를 보면서 가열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증류 시작. 약간 두근거리는데요. 어, <laughs> 과연 어, 막걸리를 증류해서 나온 그 술의 맛은 어떨지. 어, 몇 시간 예상한 중임? 글쎄요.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술알못인데 증류주의 특징은 뭔가요?
증류주의 특징은 걸러진 순수한 에탄올에 가깝기 때문에 숙취가 적고 맛이 깔끔하다는 장점이 있죠. 이 숙취가 일어난 제일 큰 이유가 메탄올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메탄올을 걸러버리는 거기 때문에 순수한 알코올 맛을 즐길 수 있는 거지. 어쨌든 간에 증류는 계속 그 도수 올리기 위해서 두 번, 세 번 합니다. 증류한 걸 또 증류하고 또 증류하고. 자, 이제 육십 도를 향해서 갑니다. 어쨌든 이 처음 나온 거는 버려야 됩니다. 거의 순수한 메탄올이기 때문에 처음 나온 거는 술이 아니라 독극물입니다. 아, 지금 뭔가 나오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살살 조립했나? 그 렌치 쓰기 귀찮아서 그냥 대충 손으로 돌려서 끼웠는데
스포돌삼은 결국 만드는데 성공하지만 맛을 본 뒤 으객퇴퇴 이게 뭐야 rubbish 하면서 실패합니다.
솔직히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근데 이거 왜 이거 안 돼, 왜? 왜 이제 나올 때 된 거 같은데 왜 안 나와? 아니 여기 지금 냄새를 맡아보면 알코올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액체는 안 떨어져요. 그냥 전부 기화돼 버렸나? 어, 나온다 나온다. 아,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 아 드디어 이제 여기 관을 빙 돌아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나봐. 아 이제 떨어지, 똑똑 떨어지네요. 얼마나 버려야 됨? 아무튼 좀 꽤 많이 버릴게요 그냥. 오 신기하다. <laughs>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는 게 이제 이게 알코올이다 이거죠. 요만큼 이제 갖다 버리고 이제부터 나온 거 맛을 보도록 할게요. 와, 확 오는데? 야, 확 올라오는데? 아, 이거, 이거 진짜 도수 괜찮아. 딱 입에 삼켰을 때 화한 느낌 있잖아. 그리고 약간 그 쌀 풋내 같은 거 나는 게 약간 좀 그 비싼 소주 같은 맛 나는데? 화요 같은 맛 나는데? 자, 이제 그냥 계속 뽑아내면 될 것 같아요. 아, 신기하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그 센 술 느낌 있죠? 딱 그 느낌 그대로 나요. 지금 팔십칠 도 정도 되는데 팔십칠 도에서 계속 그냥 우려내 볼게요. 백 도까지 올리면 이제 물까지 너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팔십칠 도에서 계속 그냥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불 낮추니까 더 온도가 안 올라가네. 막걸리 지금 다섯 병으로 우려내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보여줘야 되겠네. 이렇게 막걸리로 만들고 있다라는 이제 그 자기적 세팅. 와, 이제 콸콸 나온다 그냥. 이제 한 두 잔쯤 나온 것 같은데. 아, 술 냄새 향긋한데? 아, 좀 생각보다 비싼 소주에서 느껴지는 그 쌀향 같은 거 있잖아. 아, 그게 많이 나는데? 자, 이거 한번 몇 도인지 한번 재볼게요. 지금 백 밀리리터. 와, 푹 들어가는데? 아니, 이거 존나 센데 지금? 지금 사십 도짜리 비중계가 다, 잠, 다 담겼는데 사십 도가 넘어간다는 뜻인데 지금 이게? 잠깐만, 오십, 오십 도짜리 레벨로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사십팔 도입니다. <laughs> 일단 이, 이 비중계에 따르면 사십팔 도예요. 아, 괜찮은데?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맛은 그 화요 같아요. 진짜 진짜 화요 같아요. 아, 나 별로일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진짜 본격적으로 그 비싼 전통 소주 먹으면 나는 맛 있잖아. 약간 쌀 풋내 같은 거 나고 진짜 그 맛인데? 아, 진짜 쌀향 나는 그 고급 소주 딱 그 맛 나는데 진짜? 그 안동 소주 그냥 마시는 그, 그 느낌인데?
어쨌든 뭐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어, 이 소주, 소주병 꽉 찰 때까지 한번 보죠. 지금 <laughs> 어쨌든 지금 이만큼의 소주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마신 거 다 마시면 막걸리 다섯 병 그냥 드링킹 한 겁니다. 다 마실 수 없어요.
근데 아무 막걸리 가져와서 이 정도 나오면 일반 판매 소주는 도대체 얼마나 맛없는 걸 증류하는 거야.
Пальца дядь Вить жениться-то буду. Че ты с женой указательным пальцем делать будешь? Ну я точно не знаю. Я.
왜 나는 일반 소주 좋아하는데 왜? 아니 그냥 이게 존나 맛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비싼 소주만 난다는 거예요. 그냥 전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게 맛있다는 거 아니냐고? 아니지. 어차피 시청자는 맛 확인도 못하는데 유튜브용으로 맛있다고 호들갑 떨어주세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전문가들 와가지고 이게 더 맛있을 리가 없다, 이 새끼 입, 입맛 쓰레기다 이러기 때문에 저는 사실만 얘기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이게 엄청나게 뛰어난 맛을 내는 술이 아니라 뭔가 그런 데서 나는 비슷한 맛이 나서 신기하다는 이제 그런, 그런 시점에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막걸리를 넣었는데 오, 진짜, 진짜 소주 같은 맛 나네? 약간 이게 신기하다는 거예요. 뭔가 그럴듯한 술이 나오고 있는 게. 어. 자, 제가 직접 만든, 어, 소주병에다가 이거를 나눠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원래는 이 소주병 이렇지 않았지. 여기 꽉 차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내가 직접 비웠지. 입으로 불어서 만든 소주병. 자, 이제 몇, 최, 최종 몇 도인지 가족오락관 몇 도 몇? 삼십칠 도. 꽉, 꽉 찬 삼십칠 도짜리 소주. 뭔가 밥 지은 냄새 나는데? <laughs> 보면 그 장국 같아요. 자, 이 맛이 어떤지 한번 한 숟가락 해보겠습니다. 궁금하니까. 야, 개역겹다. <laughs> 개, 개역겨운 맛 나요. <laughs> 아무튼 막걸리 다섯 병을 한 병으로 압축시켰습니다. 첫 잔은 그래, 여기다가 맥주를 섞어가지고 소맥을 만들어 먹은 거야. 아, 맛이 좋네.
근데 이거 소맥은 별로다. 이게 쌀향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소맥 섞으니까 좀 맛이 좀 그래. 좋다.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데마시안 점 컴.